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전여옥 전 국회의원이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를 겨냥해 점점 외모는 북한의 김정은을 닮아간다. 그런데 하는 짓은 이재명을 꼭 닮아간다고 폭탄 발언을 쏟아냈다. 전여옥 의원은 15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준석 전 대표의 사진과 함께 경기도지사 당선 후 볼장 다 봤다며 이재명이 생방 중에 이어폰을 빼버리던 그 오만 똑같다. 거짓말에 말 뒤집는 것도 똑같다며 이같이 밝혔다. 전여옥 의원은 오늘 이준석이 남부지방법원에 출석했다. 이준석을 응원하는 준딸들의 날선 절규에다 엑스스톤 했어, 안 했어, 팩트를 묻는 외침 이라며 그러자 이준석은 비웃으며 말한다. 엑스라이들이네. 방송사 마이크도 아랑곳하지 않고 말한다고 이 전 대표를 정조준했다. 그러면서 가처분 기일이 연기된 것이 이준석은 아주 찜찜한 것이다. 즉 16일 경찰 조사에서 성상납 은폐 교사와 알선수재 등등이 기소 의견이 나오면 이준석 골로 가니까라며 남부지방법원의 이핵관 황정수 판사도 어찌 해볼 도리가 없으니까라고 거듭 날을 세웠다. 경북 성주에 있는 주한미군 사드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기지 입구에서 사드 반대 측이 도로를 점거하고 유류 차량 반입을 저지했다. 14일 사드 철회 성주대책위에 따르면 이날 오전 9시께 사드 기지 입구인 진밭교 도로에서 유류 차량이 기지로 들어가려 하자 주민과 반대 단체 회원 10여 명이 도로를 점거해 약 1시간 동안 반입을 막았다. 경찰은 이들을 상대로 차량이 통행하는 도로를 점거하고 있어 사고 위험이 있다며 안전한 장소로 이동하기를 바라며 불응하는 경우 부득이 이동 조치하겠다고 몇 차례 방송한 뒤 10여 분 만에 이들을 도로 밖으로 이동시켰다. 현재 사드 기지는 미군 병력과 레이더 가동에 필요한 유류 등 주요 물자를 헬리콥터로 옮기고 있다. 지상 왕래는 사드 반대 단체와 주민 반발 때문에 주 2에서 3회로 제한되다가 6월부터 주 5회로 늘어났다. 윤석열 정부가 국정과제인 연금개혁 작업에 본격적으로 착수했다. 연금 주무부처인 보건복지부가 최근 재정 계산을 위한 국민연금 재정추계전문위원회를 꾸린 데 이어 재정당국인 기획재정부는 장관 재량권을 활용해 연금보건경제과를 신설했다. 부처 간 업무 충돌 우려에도 기재부가 연금 조직을 새로 만든 건 연금 관련 지출 급증이 국가 예산의 의무지출 부담을 키우기 때문이다. 이미 혈세의 절반 이상이 투입되는 의무지출은 앞으로 더 늘어날 전망이다. 정부의 재량 지출 여력과 정책 추진 동력이 약해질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15일 정부에 따르면 기재부는 최근 부처 내 자율기구로 설치한 연금보건경제과의 실무 인력을 배치하고 본격적인 업무 단계에 돌입했다. 담당 부서의 과장 인사가 아직 결정되지 않아서 현재는 경제구조개혁국 내 복지경제과장이 연금보건경제과장 역할까지 임시로 맡고 있다. 기획재정부 관계자는 9에서 10월 중에는 담당 과장도 결정될 것이라고 전했다. 기획재정부의 연금보건경제과 신설은 윤석열 정부가 도입한 장관 자율기구제를 활용한 첫 번째 사례다. 장관 자율기구제는 각 부처가 핵심 현안 대응에 필요한 조직을 장관 재량으로 만들어 운영할 수 있도록 한 제도이다. 최대 운영 기간은 6개월이며 연장은 1회 한해서 가능하다. 연금보건경제과는 연금제도의 경제와 금융부문 영향에 관한 조사 분석, 연금 관련 정책 협의와 조정 등을 담당할 예정이다.
그간 기획재정부는 복지경제과를 통해 연금 관련 업무를 다뤄왔다. 그런데도 이번에 장관 자율기구제까지 동원해 연금보건경제과를 따로 만든 것이다. 연금 개혁에 대한 현 정부의 의지가 그만큼 강하다는 의미로 풀이된다. 윤 대통령은 연금을 노동과 교육과 함께 3대 개혁 과제로 꼽았고 주요 국정과제에도 연금 개혁을 포함했다. 전문가들은 대표적 공적연금인 국민연금의 상황만 들여다봐도 정부가 연금 개혁에 사활을 거는 이유를 알 수 있다고 말한다. 기획재정부에 따르면 올해 국민연금 가입자에게 지급되는 연금 급여는 총 30조 6,085억 원이다. 국민연금 급여액이 30조 원을 돌파하는 건 올해가 처음이다. 2005년 3조 5,849억 원 수준이었는데 불과 17년 만에 10배가량 급증한 것이다. 국민연금 지출 가속화의 가장 큰 배경은 고령화다. 국민연금연구원에 따르면 2005년 165만 명이던 국민연금 수급자 수는 2016년 400만 명을 돌파했고 4년 후인 2020년 539만 명으로 치솟았다. 600만 명을 넘어선 시점은 올해 5월이다. 국회 예산정책처에 따르면 국민연금 수급자는 2030년 874만 명, 2040년 1290만 명으로 불어날 전망이다. 연금 수급자 급증은 국민연금 기금 고갈 시기 단축과 연결된다. 국민연금 기금은 2030년 1027조 7천억 원까지 늘어난 뒤 서서히 바닥을 드러낼 전망이다. 2018년 실시한 제4차 재정추계에서는 국민연금 기금이 2042년 적자를 내기 시작해 2057년 고갈될 것으로 예상됐다. 그러나 2020년 국회 예산정책처는 2039년 적자 전환, 2055년 고갈로 시기를 앞당겼다. 기획재정부 연금보건경제과의 업무 내용이 연금 주무부처인 복지부와 겹칠 것이란 지적이 제기된다. 기획재정부도 복지부와 충돌을 조심스러워하는 분위기다. 하지만 연금 고갈이 국가 예산 중 의무지출 확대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점에서 재정당국인 기재부도 관련 업무에 적극적으로 달라붙어야 한다는 입장이다. 이달 5일 기획재정부가 발표한 2022년에서 2026년 국가재정운용계획에 따르면 내년 우리나라의 총지출 639조 원 가운데 53.5%인 341조 8천억 원은 의무지출이다. 의무지출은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그리고 군인연금의 주요 4대 공적연금과 건강보험, 지방교부세, 지방교육재정교부금 등 지급 의무가 법적으로 명시된 예산이다. 정부는 의무지출을 함부로 건드릴 수 없다. 문제는 연금 지출 등으로 의무지출 비중이 점점 커진다는 사실이다. 의무지출 비중은 2023년 53.5%를 시작으로 2024년 54.0%, 2025년 54.7%, 2026년 55.6% 등으로 확대된다. 지금의 인구 감소 추세와 성장률 하락 흐름이 이어질 경우 2060년 총지출 1648조 원 가운데 의무지출이 78.8% 1297조 9천억 원에 달할 것이란 관측까지 나온다. 정부 고위 관계자는 의무지출 비중이 지나치게 커지면 재량 지출을 통한 정부의 정책 추진 동력은 그만큼 약해질 수밖에 없다며 연금 개혁 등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시도를 더는 늦춰선 안 된다고 밝혔다.
현재 아랍에미레이트 대사로 근무 중인 이석구 전 국군기무사 사령관이 2018년 3월 당시 송영무 국방부 장관에게 2급 비밀 문서인 계엄 문건을 보고한 뒤 이 문건을 비문관리처에 반납하지 않았다고 국민의힘 국가안보문란 실태조사 TF가 14일 주장했다. 송 전 국방장관은 이 문건에 대해 최재형 당시 감사원장에게 비공식적 의견을 구하고 담당 부서장 회의에서 문건에 문제가 없다고 말했지만 이후 담당 부서장들에게 자신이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었다는 사실확인서에 서명하라고 했다는 의혹도 제기됐다. 국민의힘 TF는 14일 이 같은 혐의 등으로 송 전 국방부 장관, 전 국군기무사 사령관 그리고 임태훈 군인권센터 소장 등 3명을 고발했다. 국민의힘 조사 TF 위원장은 송 전 국방부 장관은 직책으로 계엄 문건 사건과 민간 여객선 세월호 침몰 관련 사찰 의혹 등을 이용해 기무사를 해체하는 역할을 했다고 주장했다. 이른바 기무사 계엄 문건은 2017년 3월 대통령 탄핵 정국 대 탄핵을 놓고 찬반 세력이 충돌할 경우 등을 대비해 작성된 기밀 문건이다. 실제 그런 최악 상황은 일어나지 않았고 문건은 당시 국방부 장관의 판단에 따라 종결 처리됐다. 그런데 정권 교체 뒤 문건이 돌연 외부로 유출돼 왜곡 해석되면서 마치 군이 국민을 상대로 친위 쿠데타를 일으키려 했다는 식으로 조작 발표됐다는 의혹을 받아왔다. 국민의힘 조사 TF 관계자는 당시 기밀 문건이 어떻게 유출됐는지가 문제였는데 문건을 보고받은 송 전 국방부 장관 측이나 문건을 반납하지 않은 전 국군 기무사 사령관 측이 국방부 장관 정책보좌관이나 청와대 등을 통해 민주당 이철해 의원과 일반 사회단체인 군인권센터 소장에게 문건을 유출해 폭로된 것으로 보인다고 주장했다. 고발장 등에 따르면 전 국군기무사 사령관은 재임 중이던 2018년 3월 16일 비문관리처에서 박근혜 정부 때 작성됐다가 종결된 계엄 문건 2부를 받았다. 국군기무사 사령관은 보고 과정에서 송 전 국방부 장관에게 제출한 문건 외 나머지 일부는 반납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다. 국군기무사 사령관은 비밀문건 담당자가 왜 반납하지 않느냐고 묻자 자신이 알아서 파기했다고 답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런 가운데 계엄 문건 작성 당시 책임자였던 조현천 전 기무사령관은 체류 중인 미국에서 입장문을 내고 계엄 문건의 진실규명을 위해 자진 귀국해 검찰 수사에 적극 협조하겠다고 밝혔다. 군 당국이 지난 7월 중순 이종섭 국방부 장관의 지시로 전략사령부 창설을 위한 TF 조직을 신설한 사실이 14일 확인됐다. 전략군사령부 창설은 고도화하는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윤석열 정부가 추진하는 핵심 사업이다. 전략군사령부는 육군과 해군 그리고 공군이 따로 운용해온 첨단 전력을 단일 사령부로 총집결해 운용함으로써 대북 방어력과 공격력을 극대화한다는 목표 아래 창설 작업이 진행되고 있다. 신설될 전략사는 킬 체인, 한국형 미사일 방어 그리고 대량 응징보복 등 한국형 세 축 체계의 컨트롤 타워 역할을 맡을 계획이다. 이에 따라 전략군사령부는 북한의 대공망을 뚫고 목표 지점을 타격할 수 있는 공군의 스텔스 전투기 F-35A, 탄도미사일을 탐지 요격하는 해군의 이지스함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탑재한 3,000톤급 잠수함 등을 통합 운용할 예정이다.
전략군사령부는 또 육군 미사일 전략사령부가 운용하는 탄도 순항미사일인 현무 시리즈, 공군 미사일방어사령부가 운용하는 요격미사일을 지휘할 계획이다. 이 밖에 정찰위성, 장거리 공대지 유도탄, 전술지대지 유도무기도 전략군사령부가 운용할 가능성이 큰 핵심 전력이다. 국방부 장관은 지난 7월 6일 윤 대통령이 주재한 전군 주요지휘관 회의에서 전략군사령부 창설 방안을 보고한 이후 사령부 신설에 총력을 다하고 있다. 이를 위해 국방부는 국방개혁실 아래 대령급을 단장으로 하는 TF를 구성했다. TF는 2023년 부대 창설 준비에 본격적으로 착수해 전략군사령부에 통합될 구체적인 전력에 대한 검토를 마칠 계획이다. 공식 창설 시점은 2024년 초로 예정돼 있다. 전략사 창설은 문재인 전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었다. 그러나 문재인 정부는 2019년 2월 이를 백지화했다. 당시 국방부는 기존 군 조직과 중첩되고 작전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를 근거로 제시했다. 그러나 군 안팎에선 남북 대화 기조에 맞춰 북한을 자극하지 않으려는 의도에서 전략군사령부 창설을 무산시킨 것 아니냐는 지적이 제기됐다. 좌초됐던 전략군사령부 창설 사업의 부활은 북한의 군사적 위협에 대해선 철저히 대응하겠다는 윤석열 정부의 대북 기조가 반영된 결과로 분석된다. 삼성전자의 주가가 좀처럼 기운을 못 차리고 있다. 임원들이 직접 돈을 들여 수십억 원어치 자기 주식을 매입하며 주가 부양 의지를 보여줬지만 효과가 없다. 사장급 이상 임원들도 1인당 적게는 수천만 원에서 많게는 1억 원 이상 손실을 보고 있다. 임원들의 자신감에 삼성전자에 뛰어든 개미인 개인 투자자들의 원성이 자자하다. 14일 전자공시 시스템 분석 결과 지난 1월에서 6월 사장급 이상 임원 6명이 총 34억 7,335만 원 어치의 삼성전자 주식을 매입했다. 총 5만 주로 평균 단가는 69,467원이었다. 이날 삼성전자 주가가 56,800원에 마감한 것을 고려하면 손실률은 약 18%다. 가장 크게 손실을 보고 있는 사람은 이정배 메모리 사업부장 사장이다. 이정배 사장은 2월과 4월 각각 5천 주식 약 7억 원 어치의 삼성전자 주식을 매입, 현재 1억 3,390만 원 상당 손실을 보고 있다. 한종희 DX 부문장 부회장은 1억 3,100만 원, 노태문 MX 사업부장 사장은 1억 400만 원, 김수목 세트 부문 법무실장 사장은 1억 275만 원, 박학규 경영지원실장 사장은 7,850만 원 손실을 보고 있다. 특히 5월에는 상무급 이상 임원 30여 명이 우르르 삼성전자 주식을 사들였다. 당시 삼성전자 주식은 6만 원 후반대였다. 임원들의 움직임을 저가 매수 신호로 받아들인 개인 투자자들은 삼성전자 주가가 조만간 반등해 7만 전자를 찍을 것으로 기대했다. 5월 한 달 개인 투자자 순매수액은 9,900억 원이었다. 하지만 삼성전자 주가는 9월 들어 6만 원대 밑으로 떨어졌다. 연휴 직전인 지난 8일에는 5만 5,600원 선을 터치, 연중 신저가를 경신했다. 14일에는 미국 인플레이션 지속 우려로 전일 대비 2% 넘게 하락, 코스피 하락률 1.56%보다 민감하게 반응했다.
향후 전망은 엇갈리고 있다. 이베스트 투자증권 연구원은 인플레이션으로 생산 원가가 상승하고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소비 여력이 둔화되고 있다며 업황 불확실성이 여전히 확대되고 있어 적극 매수보다는 바닥 탐색 투자가 적절할 것이라고 분석했다. 위례 대장동 개발 특혜와 로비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 검찰이 지난 5일과 6일에 이어 8일에도 황무성 초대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을 참고인 신분으로 불러 조사한 것으로 나타났다. 검찰은 대장동에 이어 위례 신도시 개발까지 수사망을 넓히는 한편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개입 여부도 집중적으로 들여다보고 있다. 위례 신도시 사업의 경우 성남시가 3.3평방미터당 분양가를 계획보다 높여주면서 발생한 차익의 행방도 향후 수사의 관건이 될 것으로 보인다. 14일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중앙지검 반부패수사 3부는 지난 5일과 6일 연이틀 조사받은 황 전 사장을 8일 다시 불러 조사했다. 추석 연휴 직후인 13일에도 검찰은 위례 신도시 개발의 시행을 맡은 프로젝트 금융투자회사 핵심 투자사인 부국증권 부사장을 소환해 조사했다. 대장동 개발 사업과 사업 구조면에서 유사해 대장동 개발 비리 사업의 예고편으로 불리는 위례 신도시 사업의 수사력을 모으고 있는 것으로 풀이된다. 검찰이 위례 사업에 일단 적용한 혐의는 성남도시개발공사가 미래에셋 컨소시엄에 유리하도록 공모지침을 변경하는 등 업무상 비밀누설죄이지만 이 외에도 사업 이익금의 흐름에도 초점을 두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검찰 안팎에선 위례 신도시 사업의 배당금 규모도 그 중 하나로 꼽힌다. 성남시 분양가 심의회는 위례 A28블록에 공급 예정이던 호반베르디움 아파트의 3.3평방미터당 분양 단가를 당초 계획인 1,520만원에서 1,691만원으로 171만원 높여주었는데 이를 고려하면 성남시에 돌아간 배당금 150억 7,500만원은 상대적으로 적었기 때문이다. 2014년 성남시의회 행정사무감사 회의록을 보면 성남시는 2011년 A28블록의 사업비용 5,590억 원, 분양수입 6,700억 원을 상정하고 약 1,100억 원의 분양수익을 예상했었다. 그러나 분양가 심의회가 분양단가를 171만 원 올리면서 명목상 약 750억 원의 분양수익이 더 생겼다. 당초 예상보다 공사비 및 LH로부터 토지 매입 비용이 늘어난 걸 감안하더라도 전체 이익 배당금이 301억 5천만 원 수준인 점은 의문으로 남는다. 당초 알려진 전체 배당액 규모를 인정한다 하더라도 성남시 몫을 제외한 나머지 배당금 150억 7,500만 원이 어디로 들어갔는지도 아직 알려지지 않았다. 검찰은 분양 과정에서 분양대행업체의 과도한 수수료 명목의 금액이 지급된 점도 주목하는 것으로 전해졌다. 검찰은 당시 성남시장이었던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사업 관여 정도를 들여다보면서 대장동 사건의 스모킹건으로 불리는 정영학 회계사의 녹취록을 다시금 주목하고 있다고 한다. 황 전 사장은 위례 사업의 경우 LH와의 부지계약 시한에 쫓기는 상황이어서 사망한 유한기 전 개발사업본부장이 대부분의 일을 처리했었다고 밝히고 있다. 대장동 개발 사업의 핵심 관계자인 유동규 전 성남도공기획본부장, 남욱 변호사, 정영학 회계사 역시 이 사건에 깊숙이 연관됐고 남욱 변호사와 정영학 회계사의 배우자 또한 민간사업자 측 관계사의 사내이사로 등재된 기록이 있다. 넷플릭스 인기 드라마 수리남의 배경이 된 남미 국가 수리남이 한국의 드라마 제작사에 대해 법적 대응을 검토하겠다고 밝혔다.
수리남 정부 사이트에 따르면 알베르트 람딘 외교국제사업 국제협력부 장관은 13일 한국 드라마 수리남을 언급하며 제작사의 법적 대응을 검토하겠다고 밝혔다. 람딘 장관은 이 드라마가 수리남을 마약 국가로 몰아넣고 있다고 불만을 표시했다. 수리남 정부는 한국 정부에도 항의하겠다고 밝혔다. 람딘 대사는 표현의 자유도 중요하게 다뤄져야 하지만 한계도 있다고 강조하면서 수리남은 드라마에서 나타나는 이미지가 더는 없고 그런 마약 거래에도 참여하지 않는다고 말했다고 수리남 정부는 전했다. 한국 외교부도 이런 현지 동향을 공관을 통해 보고받고 상황을 주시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한국과 수리남은 1975년 수교했으며 현재는 주 베네수엘라 한국대사관이 수리남을 겸임하고 있다. 외교부 당국자는 수리남 정부의 공식 항의 메시지가 한국 정부에 접수됐느냐는 질문에 해당 넷플릭스 시리즈 방영 이후 수리남 정부의 우리 정부에 대한 입장 표명은 없었다며 수리남과의 우호 관계 유지를 위해 지속 노력 중이라고 말했다. 주 베네수엘라 한국대사관은 홈페이지에 수리남 한인사회를 대상으로 수리남에 거주하는 한인 여러분께서 드라마 방영 여파로 많이 곤혹스러우실 것으로 짐작된다며 여러분의 안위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공지했다. 드라마 수리남은 한 민간인 사업가가 수리남을 장악한 한국인 마약왕을 검거하기 위한 국정원의 비밀작전에 협조하는 줄거리다. 이 드라마에서 수리남 정부는 마약왕과 결탁해 범죄를 비호하는 부패한 국가로 표현됐다. 진중권 작가는 14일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여권을 향해 정쟁, 야당 탄압, 정적 제거에 너무 국가 역량을 소모하지 말라고 한 것과 관련해 무엇이 정적 제거이고 무엇이 국력 소모인가라고 비판했다. 진 작가는 라디오에 출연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다며 이같이 평했다. 그는 수사를 담당한 곳이 경기남부경찰청이고 경찰이 세금 받아서 자기 밥값 하고 있는 것이라며 거기에 무슨 국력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인가라고 비난했다. 앞서 이재명 민주당 당대표의 성남시장 재직 시절 성남FC 후원금 의혹 사건을 수사한 경기남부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는 지난 13일 수사를 마무리하고 이재명 민주당 당대표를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다. 경찰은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해 제3자 뇌물공여 혐의가 인정된다는 판단을 내린 것으로 알려졌다. 진 작가는 공직자라고 한다면 수사를 성실히 받고 저에게 씌워진 혐의를 깨끗이 벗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하는 것이 당연하다면서 이재명 당대표를 지키기 위해서 민주당 차원에서 무슨 기구를 만들고 하는 게 무슨 효과가 있냐라고 지적했다. 이어 이런 것은 아무런 효과가 없다는 것을 조 전 법무부 장관 사태 때 다 봤다며 그와 같은 짓을 왜 또 하는지 이해가 가지 않는다고 했다. 진 작가는 대한민국이 정치 권력에 따라서 검찰 마음대로 하거나 경찰 마음대로 하거나 법원 마음대로 하거나 그럴 수 있는 만만한 나라가 아니다라고 강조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이날 오전 최고위원회의에서 정쟁, 야당 탄압, 정적 제거에 너무 국가 역량을 소모하지 말라라고 말했다. 그리고 민주당은 법무부 장관을 지낸 박범계 의원을 위원장으로 하는 윤석열 정권 정치탄압대책위원회를 만들었다. 진중권 작가는 고민정 민주당 최고위원이 김건희 여사의 해외 순방 동행에 꼭 같이 가야 하냐고 밝힌 것을 두고 비판을 넘어 혐오로 보인다고 지적했다.
진 작가는 라디오에 출연해 싫든 좋든 김건희 여사는 이 나라의 영부인이고 영부인에겐 수행해야 할 역할이 있다며 이 역할 자체를 부정하는 것은 비판을 넘어 혐오로 보인다고 말했다. 진 작가는 따져보면 문재인 전 대통령의 배우자도 과거 외교를 빙자해 해외 유명 관광지란 관광지는 모두 방문했다며 김정숙 여사는 심지어 대통령 없이 혼자서 타지마할을 방문하기도 했다. 거기에도 꽤 많은 예산이 소모됐을 텐데 거기에 무슨 목적이 있었겠냐고 반문했다. 그러면서 국회의원이 세비 받았으며 이런 사소한 것들이나 붙잡고 스토킹하는 모습 많이 없어 보인다며 적당히 하라고 덧붙였다. 앞서 고민정 민주당 최고위원은 전날 라디오의 인터뷰에서 윤 대통령의 해외 순방에 김 여사가 꼭 동행해야 하냐는 입장을 밝힌 바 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오는 18일부터 5박 7일간 영국, 미국, 캐나다를 순방길에 오른다. 고민정 민주당 최고위원은 김 여사가 꼭 같이 가야 하냐며 그냥 가는 건 아니면 좋겠다. 외교에는 반드시 목적이 있어야 한다고 했다. 이어 대통령의 해외 순방에는 꽤 많은 예산이 소모된다며 은총회의 경우 영부인 프로그램이 또 따로 있는데 그 안에서 혹시나 사건이나 사고가 생기지 않을까 걱정된다고 했다. 그러면서 영부인은 장식품이 아니다라며 동포들을 위로한다든지 뭔가 하나쯤은 있어야 하는데 김 여사에 대한 의혹들이 너무나 눈덩이처럼 불어나 있어 눈초리가 그저 따뜻하지만은 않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